뭐야, 미스터피 하차국 나왔네? 아, 이런. 야, 미피 하차. 아니야, 시작부터 오늘. 아, 오늘 첫날부터 왜 이래 또. 아, 첫 시작부터 왜 이래. 아, 제 잘못이죠? 내 잘못인 거지? 1kill 10death, 0kill 12death. 예, 제 잘못인 거죠? 그쵸? 와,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거는. 비누님 오늘은 다이아까지 가시나요? 아, 저 신화인데요? 다이아 안 가는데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신화 다음은 다이아가 아니라 전설입니다. 예. 아니, 미피가 있어도 여기 이 맵에서는 지금 미피가 사실 하이퍼 차지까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어렵지? 신화인데?
나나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 비누 이 정도는 잘하는 거죠.
나나네 위바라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 묻었죠? 돈 묻었죠? 죽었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매일 열심히 방송해주시고 게임하시는 거부터 대단한 거예요. 진짜 good.
나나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식 카페에서 이상한 글을 하나 봤어요. 브롤 유튜버 tier표라는 거를 누가 올렸더라고. 근데 거기에 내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4tier인가 그런데 세상에 브링형이랑 나랑 같은 tier인 거 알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I'm buzzing, baby. 못 맞췄지롱. Hey, I'm just winging it.
봐. 보라고. 브링형은 이거 졌어요. 브링형은 이거 졌다고. 내가 4tier면은 브링형은 한 7tier. <laughs> 저기 7tier에 갖다 놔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나님 슈퍼챗 5만원 감사합니다.
아, 나나님 오늘 왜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하시지? 9만원, 합의 9만원 세상에.
고자라이님 슈퍼챗 1,000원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큰손이네, 큰손. 빨리 절해야겠다. 아, 저 대신 브루스가 절할 겁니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우주야, 일로와. <laughs>
나나님 슈퍼챗 10만원 감사합니다.
아니 나나님, 아니 잠깐만 나나님, 잠깐만 나나님 뭐 10만원 원? 나나님 이 승리 나나님에게. Yes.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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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역시 나의 안젤로는 쉽게, 예, 진짜 5499점 거의 1점 또 안 주시네. 예. 24만원이나 벌었는데 리액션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나나님! 총 23만원인가요? 23만원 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 예! 그냥 시작하자마자 가리 딱 쓰고 들어가서 일로와 일로와. 야, 이거 궁이 안 들어갔어? 안 나갔어? 야, 이거 안 들어갔어? 퍼즈 형님! 아유, 이거. 아, 힘들었다. <laughs> 힘들었다. 야, 힘들었다. 일단은, 예, 미스틱 3 왔습니다. 예, 미스틱 3. 네, 오늘 그래도 저 오늘 진짜 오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전설 3만 가자. 전설 3만 가자. 아이씨, 우리 팀 아무도 안 와. <laughs> 아, 제발, 제발, 제발. 괜찮아, 괜찮아. 9개네. 예, 레온 뭐다? 레온 뭐다요? 못 먹죠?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행크 궁 이상하게 썼어요 지금. 됐어. 아, 야, 재밌게 이겼다. 와, 진짜 재밌게 이겼다. 와, 올라갑니다. 드디어 올라갑니다. 와, 신화 3 와가지고 첫승. 아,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laughs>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와, 제가 근데 잠깐만. 야, 우리 2부도 어디 가서 역다할 그게 아닌데? 다른 애는 모르겠고 그냥 마이크가 진짜 짜증나거든요. <laughs> 마이크. <laughs> 야, 쟤네 왜 죽었냐? <laughs> 네, 야, 오케이 했누. <laughs> 나 방금 그거 어떻게 했누. <laughs> 원격 딜이라고 아심? <laughs> 오, 센스 있었어. 에드가 센스 있었는데. 와, 우리 두 명이 아예 못 뚫네, 여기를 위를. 아, 와, 팀 너무 못한다. 이거는 못 이기겠다. 아니, 티어가 어디야? 와, 16 데스. 아, 진짜 너네 둘 다 심각하다. 아, 신화 3 왜 이래요? 여기 지금 구간 신화 3 정 어질어질한데 너무? 화내는 거 아니죠? 네. <laughs> 아닌데요. 와, 신화 3이 여기가 지옥이네. 너무 빡세요. 와, 상대방. 와, 상대방. 와, 에드거 갈까? 에드거 갑시다. <laughs> 안젤로만 조심하면 되잖아. 나머지 뭐 쟤네 둘이야 뭐. 선생님 여기 안젤로가 욕심 부리는데, 안젤로가 욕심 부리는데, 안젤로가 욕심 부리는데, 안젤로가 욕심 부리는데, 안젤로 정리해줘야지. 안젤로 좀요 형님들. 어우씨. 됐어. 안젤로가 나 못 잡아서 이겼어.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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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자, 또 안젤로가 나 쫓아올 거거든?
자, 이거 과학 아니지? 나 과학 아니었지? 나, 에드거 과학 아니었는데요? 무슨 봉인? 안젤로 어그로만 내가 어떻게든 끌면 돼, 이거. 안젤로 어그로. 아, 이거는 거스가 너무 빨리 죽었어. 사이버님 죽으시면 안 돼요. 아, 진이 죽었네. 나이스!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급하지 않아요. 전혀 급하지 않아요. 이거 지금 그냥 너 그냥 가서 죽는 게 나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우리 나 하차궁 있어요. 아, 이런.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할만. 아유, 아유, 조심해야지 뒤에. 아니 왜? 아우, 아, 뭐 틱 하차궁 맞고 죽은 내 잘못이지. 그래. 아, 자, 1대1, 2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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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2 만들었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왜 그러냐. 아니, 이거. 아, 진짜, 진짜 해먹겠다. 와. 아, 과학 맞네, 임마. 아, 나 과학이라고. 어, 과학이라고. 내 잘못이지, 그지? 어, 오케이. 그래, 그래. 내 탓이다, 내 탓.